오늘 말씀은 바로 기도와 관련된 말씀이에요. 2025년도에는 우리 친구들이 모두 이 세 가지의 기도 습관을 갖기를 소망합니다. 우리 모두가 다 초등처죠. 그래서 혼자 하는 기도 플러스 함께 하는 기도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말씀을 들어보도록 할게요. 함께 하니까, 우리 같이 함께 있으니까 더운 거예요. 혼자 하면 추워요. 하지만 함께 있을 때 따뜻해질 수가 있어요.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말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. 세상에 유혹이 너무나도 많죠. 혼자 있으면 그 유혹들 다 내가 받아요. 다 난 져요. 난 질 수밖에 없어요. 두 사람이 함께 있으면 아니야, 우리 저거에 빠지지 말자. 서로 방어할 수 있어요. 그런데 세 사람이 이상 모이면 그 어떠한 유혹도 우리의 틈에 들어올 수가 없어요. 기대하는 그 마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구하는 것을 다 들어주시는 분이세요.
이게 바로.
우리 2025년 우리의 표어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.